문제를 딱 읽으면서.
네. 21년 3월 22번 문제입니다. 양수 A에 대해서 1차 함수 fx가 있고요. 그 다음에 gx가 이런 식으로 정의되어 있는데 절대값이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이 gx의 극값을 갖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2가 5라는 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g0는 0이죠. 그렇죠. 먼저 g prime x를 구해보면 이런 형태로, 만약에 절대값이 없으면 3차 함수가 되겠고요. 3차 함수면 제로가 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 생기겠죠. 그런데 이게 절대값이 주어져 있어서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에서, 그러니까 x가 2랑 마이너스 2가 되는 지점에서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 모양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렇게 생각을 좀 더 연결을 해보면 실제 그래프는 만약에 절대값이 없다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텐데, 결국에는 얘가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마이너스 2하고 2에서 중근을 갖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x가 0보다 클 때하고 이렇게 돼서 x가 0보다 클 때는 2에서 중근을 갖도록 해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고요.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번째 힌트를 가지고 내용을 확인해 보면 x가 양수이기 때문에 위에 걸 쓸 수 있겠죠. 되고요.
이렇게 되고 2를 집어넣으면 4 이렇게 돼서 결론적으로 K가 이렇게 나오겠고요. 그래프 모양을 보시면 y축에 대한 대칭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서 이 값은 얘는 제로고요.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G4하고 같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집어넣으면 여기 이 식에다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